브롱이들 하부다 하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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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부. 그동안 엄청난 성장이 있었습니다. 겜브링 프라이즈호. 여기다가 제가 모듈을 이것저것 막 쑤셔 넣었는데 지금은 왜 덜컹거리냐? 왜 이러는 거야? <laughs> 자, 심지어 얘가 지금 모듈이 3단계 수압내성 무려 900m까지 갈 수 있습니다. 이거 실화냐? 띠용. 자, 이제 900m까지 갈 수 있고요. 게다가 음파 탐지, 적들을 감지할 수도 있고, 저장고 모듈, 가방도 만들었는데 거기다가 태양광 충전 모듈 넣어버리면 낮에는 자체 충전 기능까지 완벽한 브링 프라이즈호 시모스 탄생. 이걸로 이제 우리는 탈출의 실마리를 찾을 겁니다. 는 무슨 그게 아니고 요걸로 이제 본격적으로 찾아야 될 게 있어요. 우리 뭐냐? 내 수건이야, 수건. 이거 진짜 너무 만들고 싶잖아. 이거 봐봐. 아, 이거 프라운 슈트. 이게 필요한 게 플라스틸 주개랑 에어로겔, 강화유리가 필요한데 저한테 딴 거 다 있거든요. 플라스틸 주개, 강화유리 있는데 이 에어로겔만 없단 말이지. 근데 이 에어로겔 만들려면 와, 이거 겁나 짜증나잖아. 에어로겔 어디 있냐? 이게 필요해. 젤리주머니. 이 젤리주머니를 내가 지금 계속 못 구하고 있어. 근데 제보가 들어왔습니다. 섬으로 가면 섬 밑에 쪽에서 발견할 수 있다는 제보. 삐리삐리 찌릿찌릿. 이제부터 확실하게 업그레이드된 시모스로 젤리주머니 찾으러 갈 겁니다. 다 끝내버릴 거야. 그냥 다 박살내버릴 거야. 자, 이제 배를 든든히 채워야 되니까 자, 제가 만든 2층 소개 좀 시켜드릴게요. 아, 저도 이제 2층 집 생겼습니다. 요 밖에 나가면 그리고 텃밭도 있다고 이영. 야, 많이 자랐네. 야, 단맛뿌리 한 3개만 먹으면 되겠다. 쩝쩝 쩝쩝 쩝쩝. 아, 이것도 수분이 좀 부족한데 대용량 여과수 한번 먹어주고요. 여러분, 이제 사람답게 살 수가 있어요. 저 봐, 이거 봐요. <laughs> 자, 뿌리도 길러서 먹고 대용량 정제수. 여기 또 다 됐네. 이제 바닷물 걸러가지고 물도 확보가 되기 때문에 예전처럼 막 물병 엄청 많이 들고 다니고 이러지 않아도 돼요. 한 여분으로 한두 개 정도만 딱 챙겨두고요. 자, 가봅세. 건전지 배터리 충전이 다 됐나? 34% 더 충전해. 자, 갑시다. 자, 배고픔도 다 채웠고 준비 다 된 것 같아요. 시모스 타고 업그레이드 된 거. Yes! 이제 섬을 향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어로젤을 무조건 만들어야 된다. 자, 섬 위치를 파악해야 되는데 섬 위치 파악 잘하는 법 나 알아냈거든. 올라가면 저 구름 보여, 구름? 저쪽으로 구름 보이는 쪽으로 가면 무조건 섬이 있습니다. 아, 역시 난 너무 똑똑하단 말이야. 자, 여러분은 보이시나요 이거? 900m, 900m까지 잠수할 수 있는 시모스입니다. 게다가 레이더 탐지로 요거 눌러버리면 해저 토양 스캔 완벽하게 됩니다. 최고야, 최고. 자, 이제 배터리도 지금 낮에는 태양광 때문에 충전 다 되니까 멈출 걱정 안 해도 되고 거의 뭐 핵잠수함급으로 무한 파밍 다 가능합니다. 좋네요. 아, 진작에 시모스 업그레이드를 파바파박 했었어야 했는데. 자, 보자.
오, 이쪽으로. 오, 더 나오겠다, 나오겠다. 좀 있으면 섬 나오겠습니다. 자, 지역 스캔 발동. 오, 봐, 앞에 거대한 무슨 땅덩어리가 있지? 한 번 더 발동. 오케이야. 이게 바로 섬입니다. 오케이. 완벽해, 완벽, 완벽. 자, 여기서 에어로젤을 발견을 해야 되는데, 잠깐만, 여기 섬이 여기 섬이 아니고 딴 섬인가? 아, 젤리 주머니가 여기 있어야 되는데, 젤리 주머니? 여기 없나? 이 섬이 아니란 말인가? 잠깐만, 저거 뭐야? 똥 떨어진다. 이거 뭐죠? 지진인가 그냥? 오, 얘 뭐가 떨어지네요. 잠깐만, 젤리 주머니 나 찾으러 왔을 뿐인데 붕괴된다 여기에. 조심하자. 적당히 하고 젤리 주머니 주시죠? 젤리 주머니? 아, 여기가 아닌가봐. 젤리 주머니는. 제가 일단 시모스를 여기 세워두고 안되겠다. 다른 섬 가야 될 것 같아. 아, 이게 젤리 주머니 구하는 게 제일 곤욕이네 이거. 여기 순간이동할 수 있는 차원의 문이 있단 말이야. 이제는 헤매지 않아요. 갈 수 있다고요. 그래, 이 근처 어디 순간이동하는 데가 있어. 내 기억이 맞다면. 어, 여긴가? 그래, 완벽해. 여기서 순간이동하는 차원의 문을 탈 수가 있거든요. 어, 여기다. 자, 이걸로 타고 딴 섬으로 넘어가야 되겠어. 내가 지금 딴 섬 위치를 까먹었거든. 어? 바로 사정없이 가버리네. <laughs> 으아! 어쨌든 이동해서 나 빨리 젤리 주머니 얻어야 된다고 왔다. 자, 순식간에 순간이동했기 때문에 지금 겜브링 프라이즈 호랑 2000m 2km나 차이가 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 파밍을 한번 해볼게요. 아, 근데 시모스 없이 이거 파밍하기 쉽지 않은데. 자, 오로라가 이쪽으로 보이는 방향으로 있네. 아, 이 섬 위치를 자꾸 까먹는다고. 그래, 요 외계 건물도 있고. 자, 여기서 젤리 주머니 얻을 수 있는지는 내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지만 한번 가볼게요. 무조건 얻어야 돼, 젤리 주머니. 그래야 프라운을 만들 수가 있다고. 자, 시모스가 없어서 파밍을 잘 할 수 있을까 잘 모르겠어요. 저기요, 젤리 주머니 좀 주세요. 젤리 주머니 <laughs> 무서워. 젤리 주머니 좀 주세요, 여러분들. Hi 리퍼. 하지만 여러분들, 리퍼 와도 저는 괜찮습니다. 왜냐? 저에겐 비장의 무기가 있거든요. 제가 이따 보여드릴게요. 자, 나는 자연스럽게 아주 돌아다니면서 젤리 주머니 찾는다. 오냐? 전기장 소총이다 이게 바로. What? 난 절대 무섭지 않아. Come on! 멈춰버리기 이 자식이. 발사! 그래도 무서운 거 무섭다. 못 오죠? 올라 그럼 바로 쏴버립니다. 저 정지장 소총 있어요. 와, 등치 겁나 크잖아 진짜. 나 착한 사람이야 진짜. 바라는 것도 없어. 젤리만 가지고 갈게. 제발 건들지 좀 마. 젤리 젤리. 온다 또 온다. 요놈이 또 정신 못 차리고 오네 이게 이 자식이야. 저 가버려. 튀자. 아, 이거 진짜 시모스 없이 여기 <laughs> 젤리 파밍 너무 힘든데? 젤리 없냐? 아니, 내가 예전에 여기서 본 것 같은데 젤리를? 잘못 본 건가? 아, 여기 겜브링 프라이조만 있었어도 진짜 끝나는 건데. 진짜 파밍 다 해버리는 건데. 업그레이드 하면 뭐야. 결국 난 맨손으로 왔는데. <laughs> 이게 뭐하는 짓인지? 아, 더 깊이 들어가면 숨찬데? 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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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줘! 제발 좀! 어, 찾았다! 야, 역시 내 기억은 아니 젤리 아니잖아 이거. <laughs> 젤리 주머니 어디 있냐? 안되겠어. 내가 시모스 끌고 올게. 아, 이씨. <laughs> 역시 맨몸으로 와서는 뭐 되는 게 없고요. 다시 시모스 가지고 올게요. 이거 뭐하는 짓이야? <laughs> 아니 젤리 주머니를 못 구해서 지금 prawn suit를 못 만드는 게 실화입니까 여러분들? 이거 안됩니다. 이쪽으로 한번 가봐? 900m까지 갈 수 있는데 뭐 굳이 섬에 집착할 필요 없잖아요. 밑으로 일단 한번 가보자. 안 가봤던데 가다 보면 나오겠지. 자, 스캔. 뭐야, 여긴 얼마나 깊은 거요? 헐? 와, 여기도 이렇게 큰 땅이 있었다. 뭐 반짝반짝 빛나는 뭐 폭탄 같은 것도 보이고 이런 데는 뭐 젤리 주머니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하면서 그냥 한번 기대를 걸어보는데요. 와우, 이게 뭐냐 다. 뭔 소리야 이게. 자꾸 이상한 소리 들려. 어우, 무서운 거 무서운 것. 이건 뭐야? 꼭 생긴 건 젤리 주머니 같이 생겼다. 한번 볼까? 스캔도 안 되는데? 더 밑으로 한번 가볼게요. 이제 고작 300m까지밖에 안 났습니다. 저 900까지 갈 수 있죠. 와, 신기하잖아. 여기서 폭발 일어나는 거. 오, 오로라호 엄청 큰 잔해다 이거. 여긴 또 처음 오는데? 헐랭? 슈트 드릴 잔해는 뭐야? 이것도 뭐 두 개나 구해야 되는데 뭔가 있나 보다. 어, 저기 또 하나 또 있다. 야, 이거 prawn suit에 붙이는 그 드릴 아니야? 맞으면 개꿀인데? 맞네, prawn 드릴 8이다. 대박이다, 대박 대박 사건. 이거 어떡할 거야. 역시 깊은 곳으로 와야 돼. 뭐가 있어. 여기 PDA다. 데이터 박스 하나 수집해 갈게요. 열 발전 모듈도 있어. 자, 일단 시모스 겜브링 프라이즈로 돌아갑시다. 프라운 슈트 8을 얻어서 그래도 꿀이득이긴 한데, 겔주머니 진짜 어디서 구하지 이걸? 아, 이것도 아니야. 이게 젤주머니가 필요하다고. 아, 금도 필요 없어 지금은. 젤리 주머니랑 비슷하게 <laughs> 이건 또 무슨 끔찍한 혼종이냐 생긴 게. 공격은 안 하겠지? 착하게 생겼다. 해저 방랑자래요. 여러분 이거 실화입니까? 코끼리 같이 생겼는데 한 대 똥침 한대 놔볼까? 에라이? 오, 뭐 거의 반응도 없네. 와, 얘들은 줄지어서 걸어가네. 신기하다. <laughs> 아, 그나저나 이거 젤리 주머니를 못 찾아서 큰일입니다. 이걸 두드려 패면 젤리 주머니가 나올라나 설마? 두드려 패볼까 한번? 야! 젤리 주머니! 야! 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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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될 리가 없지. <laughs> 바랄 걸 바래야지 지금. 자, 우주 방랑자들을 피해서. 잠깐만, 이거 젤리 주머니 아니야? 외계 배설물? <laughs> 아니 똥이 왜 나와? 젤리 주머니처럼 생겼잖아. 나 젤리 주머니인 줄. 젤리 주머니 보신 분. 어? 야야, 이건 뭐야? 야, 이게 진짜 리얼 꼴뚜기다. 지금까지는 약간 가짜 꼴뚜기였는데 이거 진짜 리얼 꼴뚜기예요. 스캔해보자. 아, 야야야, 오지 말고. 어, 그래. 개오징어? 공격 성향이 없네? 어, 야, 공격하네? 개오징어래, 개오징어. 갠데 오징어야? 어이구야, 난리치네. 토착생물이라는데? 야, 겜브링 프라이즈 어디 가서? 야야, 근처 오지마. 야, 정지장 소총으로 정지시켜버린다 임마 자식아. 감히 어딜 까불어. 겜브링 프라이즈 건들면 너 끝장이야. 쏴버린다 바로. 여러분, 정지장 소총이 이렇게 좋습니다. 아시겠죠? 쳐버리기. 와, 개오징어도 발견. 오징어 더하기 개. 와, 둘 다 막 밥도둑인데 맛있겠네요. 자, 그나저나 지금 대산호 지역이긴 한데 여기 왜 젤리 주머니가 없는 것이죠? 젤리 주머니. 오, 개오징어 겁나 많아. 조심하자. 와, 저기 가짜 꼴뚜기도 있고 큰일 났다 이거.
<laughs> 이쪽 지역은 꼴뚜기들이 많네. 꼴뚜기류가. 이봐 얘. 뭐야 이거? 정지해버려라 임마 이 자식이 이게. 구급약 빨고. 야, 깜짝 놀랐다. 이놈의 자식이 말이야. 순간이동해가지고 나 두드려 팬 거 봤어요 부롱이들? 야, 진짜 무섭다. 이거 조심해야 되겠다. 와, 개깜놀했잖아. 야, 지진 다음에 날 밖으로 끄집어내버리는데? 와, 진짜 방금 진짜 10년 감수했다. 진짜 놀랬다 나. 잠깐만, 이거 뭐야? 지금 나 방금 뭐 발견했거든? 이거 뭐지? 설마. 야, 젤주머니 찾았다 드디어! 요 근처에 뭐가 많나봐. 샅샅이 뒤지자. 샅샅이. 바닥을 훑어 그냥. 아예 그냥 샅샅이 훑어. 발견 발견. 와우, 획득. 젤주머니 여기 있는 거 다 가져간다 내가. 오케이. 어예, 또 나타났어. 야, 일로와. 멈춰 임마. 멈춰! 자식아. 아, 저 꼴뚜기 저거 어떡할 거야. 큰일났네. 멈춰 이 자식아. 튀자 튀자. 일단 여기서 튀자. 안되겠다. 꼴뚜기 순간이동 꼴뚜기 겁나 무섭다 저거. 수리해가면서 멈춰버리면서 지금 장난 아닙니다. 정신 못 차리겠습니다 여기. 야, 이거 보니까 시모스에도 어뢰 같은 거 달아버릴 수 있던데 그냥 막 폭탄 달아가지고 다 쓸어버리면서 가고 싶다 진짜. 저것도 왜 이래 사람 귀찮게 하냐. 파밍을 못하겠잖아? 잠깐만. 그러고 보니 이건 뭡니까? 아, 또 멈췄어 이거. 꼴뚜기야. 저리가 임마. 아, 얘가 전자파를 해가지고 이거 못 움직이게 만들어버리네. 전자장비를. 아, 나쁜 놈. 이거 봐, 무슨 녹색 초록물이야. 초록물. 겁나 신기함. 와, 여기 진짜 신기한 곳이다. 야, 저리 가라. 저리 가라 했어? 자식이 말이야. 또 내 시모스 못쓰게 하려고. 자식이 한 대 때려야 되겠다. 이거 안되겠다. 일로와. 저리 가. 자식아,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이마. 저리 가. 저리 가. 제발 좀. 어휴, 미안하다 미안하다. 안 건들게. 어우, 손깔 들어온 거 보소. 가야 되겠습니다. 안되겠어요. 야, 여기 너무 까불 때가 아니다. 나중에 어뢰라도 갈게. 갈게. 나 갈게. 미안해. 갈게 갈게. 꼴뚜기 겁나 많아. 나 꼴뚜기 앞으로 안 먹을게요. 진짜 오징어도 안 먹을게 진짜. 뻥이고요. 자, 여기도 한 개 가면서 이렇게 주우니까 와, 제법 쌓였다. 요 정도면 충분히 만들 수 있겠다. 자, 돌아갑시다. 오늘은 진짜 파밍 제대로 했어요. 역시 겜브링 프라이즈 시모스가 업그레이드 되니까 파밍의 차원이 틀려지네 그냥. 아, 좋아 좋아. 아주 마음에 들어. 야, 이거 뭐야 이거 전기뱀장어 이거. 야야, 가는 길에 이상한 놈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잠깐만요. 야, 겁나 커. 이거 리퍼에 거의 전기뱀장어 튜닝한 급인데? 안 쫓아오지? 오, 무섭다. 잠깐만, 음파 감지기 한 번 더. 우와, 갔다 갔다. 젤주머니 많이 얻었으니까 프라운 슈트 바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긴 진짜 위험한 곳이다. 이렇게 무방비 상태로 와서는 절대 안 되겠습니다. 공격 수단을 갖춰야 되겠어. 아, 진짜 힘들었다. 이번 파밍이 제가 지금까지 해봤던 파밍 중에 제일 짜릿했던 것 같아요. 겜브링 프라이즈 호로도 이 정도인데 프라운 슈트로 여행을 떠나면 진짜 이건 뭐 상상 불허입니다. 상상 불허. 자, 고생했다. 아, 충전 좀 시키고. 야, 너는 뭐냐? 너 부딪혀서 죽었냐? <laughs> 이거 구워 먹어야 되겠다. 엥? 자, 가보자. 에어로젤을 만들어야지. 라디오 전송 왔다. 라디오 왔다. 잠깐만. 간만에 이거 음성 연락인데? 뭐지?
This is Life Pod.
We'll have to swim for the surface, but it's 500 meters straight up.
수면까지 헤엄쳐 500m? 걱정하지 마세요. 저의 그 프라운 슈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We'll make for the rendezvous and keep you posted.
프라운 슈트로 가면 저런 건 가뿐합니다, 여러분들. 자, 일단 에어로겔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만드는데 진짜 에어로겔 다 만들어, 그냥 다 만들어. 좋아 좋아, 아름다워. 아, 이거 진짜 돈 많이 든다. 역시 프라운 슈트 클래스가 있지. 진짜 재료 많이 들어가네요. 와우. 잠깐, 배가 고프니까 밥 좀 먹자. 밥맛 뿌리 정도는 먹어줘야 클래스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됐다, 배도 채웠겠다. 이제 만들어 봅시다. 모든 재료 다 모았고요. <laughs> 와, 진짜 간지나겠다. 간다. 아, 나 진짜 긴장되잖아. 잠깐만. 잠깐만, 뭐 없냐? 아, 강화유리랑 납두개. 아, 재료 겁나 헷갈리네 진짜. <laughs> 강화유리랑 납두개. 아, 납득이 안 되나. 납두개가 납득이 안 돼.
띠리디리디리.
납 두 개. 내가 만들어 놓은 강화유리. <laughs> 완벽하고 고고고. 자, 진짜 간다. 브로이드 진짜 간다. 아, 내가 이때를 진짜 얼마나 기다렸는지 모르겠다. 재료 구한다고 진짜 내가 얼마나 고생했는데. 자, 갑니다. 프라운 슈트! 극한 상황에서도 살 수 있는 무한한 힘을 나에게 다오. 핵간지다. 진짜 핵간지다. 첨봉? 와우, 브로이들 드디어 제가 그토록 갖고 싶었던 프라운을 가졌습니다.
Welcome aboard, Captain.
Yes! 지금부터 진짜 시작이다. 자, 이걸로 사이클롭스 함선 그 설계도를 얻고 모든 걸 파밍해버릴 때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브롱이들 해저 탐험 꼈어!